반갑습니다. 정기범 프로입니다. 이분 오랜만에 유튜브에 출연하죠. 독일 기계 스윙. 예.
완전 막 독일 기계, 독일 기계. 아, 막 없어. 고장이 안 나요, 고장이. 응? 생각을 하지 마요, 생각을. 아무 생각을 하지 마요, 아무 생각. 난리 났다. 아. 자, 공 보고. 그렇지. 좋아, 잘한다. 그렇지. <laughs> 잠깐만. 갑자기 왜 그래요, 갑자기? 일부러.
한동안 어찌 지냈습니까? 예, 오늘은 거리를 조금 더 멀리 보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할 수 있는 트레이닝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회원님이 강하게, 아주 강하게, 강력한 힘으로 하나 부탁드리겠습니다. 정말 강하게 치셔야 됩니다. 정말 강하게. 이때까지 저한테 레슨 받은 거 생각하면서. 아, 오지게 맞았습니다. 자, 지금 보면은 요 빵 소리 나니까 솔직히 그런 수치가 없잖아요. 괜찮게 맞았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한 280m 정도 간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<clears throat> 요걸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트레이닝 설명해 드릴게요. 다 잠깐만 보세요. 이게 일단 빈스윙을 우리가 이렇게 할 거예요. 여기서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백스윙 올리고 왼발 디디고 스윙을 하고, 자, 백스윙 올리고 왼발 디디고 스윙하고, 자, 백스윙 올리고 왼발, 백스윙 올리고 왼발 디디고 스윙하고, 이 패턴인데 여기서 거리가 좀 안 가시는 분들은 백스윙, 여기서 다리를 모으고 백스윙을 할 때도 아카가 좀 작고, 그리고 왼발을 디딜 때도 이런 식으로 많이 디디는 분들이 있어요. 그냥 이렇게 들어서 그냥 이렇게. 그러니까 개념을 이해를 잘 못하는 거죠. 그냥 단순히 아, 저 프로가 다리 모아서 들어가지고 그냥 왼발 디디고 그냥 치라 이렇게 생각하는데, 잘 못하시는 분들은 올라갔을 때 그냥 이렇게 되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휘둡니다. 요렇게 하는 거하고 멀리 가서 이렇게 디디고 이렇게 휘두는 거하고 좀 개념이 다르죠. 이렇게 멀리 빼서 이렇게 디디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내 손과 내 하체의 거리가 엄청 멀어지죠. 이 상태에서 이 두 개가 수축이 되면서 수축이 되면서 착 치면은 싸대기 맞는 느낌이 들겠죠. 그 포인트로 빈스윙을 독일 기계 스윙 회원님한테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<clears throat> 다리를 모으고 백스윙에서 아까 좀 스윙을 해볼게요. 제가 아까 설명했던 것처럼. 네, 그냥 백스윙하고 다리 디디고 스윙하고. 오케이. 다시 한 번 더.
자, 여기서 나쁘지 않아요. 예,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백스윙에서 왼발만 디디고 보세요. 예. 백스윙에서 디디고 멈춰보세요. 다시, 다시 처음부터 쭉 올리고 디디고. 오케이. 자, 이 지점에서 왼쪽 무릎을 좀 더 구부려 봐요. 조금 더, 조금 더. 이게 많이 구부러지면은 장딴지 힘이 많이 들어갑니다. 예. 이렇게 많이 구부러질수록 좋아요. 이 모션을 했을 때. 그러면 여기서 둘, 다시 어드레스. 예. 해볼게요. 그까지만. 백스윙에서 이까지 디디는 느낌까지만. 됐죠? 그럼 여기서 이제 셋 해보세요. 빠르게 기술을 봐요. 셋 하는 과정에서 자, 왼쪽 무릎이 어떻게 됐어요? 뭔가 좀 펴졌죠? 피게 되면 이 다리가 좀 이렇게 비틀어지겠죠? 예, 무릎이 바깥쪽으로 도는 이게 외회전이 될 수도 있고. 그러면 이 느낌을 좀 살려서 해볼게요. 그러니까 자, 하나, 하나 해서 둘 했죠? 여기서 셋 하면서 같이 들어가는 거죠. 아, 내가 설명하면서 참 어렵다. <laughs> 해볼게요. 그치. 오, 좋다. 이렇게. 봤죠, 방금? 이렇게 하면 돼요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. 이게 이분은 트레이닝 좀 돼 있거든요. 예. 그래서 되게 잘하는 건데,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이게 어렵습니다. 이렇게 하체 움직이는 게. 방금 굉장히 잘한 거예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아, 좋아요. 약간 왼발이 슬라이딩 된 느낌이죠, 뭔가. 예. 자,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굉장히 잘하는 겁니다. 예. 자, 왼발을 디디면서 이런 느낌. 이런 포인트. 예. 자, 한번 더 해볼게요. 오케이. 자, 쳐볼게요. 바로 출발. 아, 배터리 없다. 꺼지겠는데. 빨리 출발. <laughs> 다시. 빨리, 빨리. 배터리 꺼진대. 꺼진다. 꺼진다. 그렇죠, 그렇죠. 오케이. 요런 느낌으로. 자, 요런 느낌으로. 아, 꺼지면 안 된다. 자, 그런 느낌으로 치면 됩니다. 자, 오늘.